정말 기가 막히죠? 우려했던 일이 실제로 일어나고 말았습니다. 전과 사범의 12가지인지 11가지 혐의로 5개의 재판을 받고 있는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고 말았습니다. 출구조사가 조작이라고 말하는 분들이 정말 많았는데 51%라는 수치는 이미 진작부터 여론조사에서 나온 수치와 정확하게 일치하는 그런 득표율입니다. 미리 짜놓은 각본에 맞춰 진행되었다는 것이 뻔하다고 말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개표 당일 새벽 5시에 제가 눈을 뜨고 유튜브를 봤더니 김문수가 대선 결과에 승복한다는 동영상이 올라와 있었죠. 당초 캠프에서는 선거 결과 불복 연설 원고를 작성해 줬는데 새벽 1시 30분 현장에서 김문수가 승복을 선언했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대선 기간 내내 자신이 동지라고 생각하며 그를 도왔던 동지들을 순식간에 배신한 행동이었습니다. 모두가 착각하고 있었다는 얘기일까요? 처음부터 김문수를 전향한 좌파가 아니라 전향을 위장한 좌파일 뿐이라며 걱정하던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한번 좌파는 영원한 좌파일 뿐이라는 것이 그분들의 주장입니다. 저는 편견이라고 생각하지만 그분들은 자기가 맞았다며 자신의 편견에 대한 믿음을 더욱 굳건히 할 것입니다. 김문수는 자신의 출마가 어떤 성격을 갖는지 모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니면 너무나 잘 알고 있기에 보수를 저버리고 대선 결과에 승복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랬다면 정말 성공했다고 봐야죠. 과연 김문수는 누구의 지령을 받고 움직인 것일까요? 국민은 진작부터 수많은 밤을 잠들지 못했고 또 너무, 너무 많은 국민이 실망하며 앞으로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갈피를 잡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게 벌써 몇 년째란 말입니까? 2016년부터 10년째 대한민국은 거의 내란 상태입니다. 며칠이 지나지도 않았는데 벌써 6.3 대선이 부정선거였다는 각종 증거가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박주현 변호사는 6.3 대선 선거 무효 확인 소송 국민소송인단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앞장서야 할 당사자인 김문수는 당대표 나갈 때가 아니라던 자신의 말을 번복하려는지 국민의힘 당대표 자리를 탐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이야말로 자기가 쓰레기통이라고 표현했던 국민의힘 당대표에 신경 쓸 때가 아니라 6.3 대선의 당사자로서 선거 무효 소송에 나서야 할 때입니다. 설령 김문수가 끝내 선거 무효 소송에 나서지 않는다? 그래도 어쩌겠습니까? 김문수는 김문수고 우리는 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까지 나라를 포기할 수 없습니다. 선현들은 죽은 후에도 혼이라도 나라를 지켜야 한다고 했죠. 오늘이라도 당장 지금까지 함께 활동했던 동지들과 다시 모여서 서로를 위로하고 새로운 각오를 다져야 할 때입니다. 대한민국이 정상화될 때까지 결코 멈출 수 없습니다. 다시 한번 힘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